곱슬머리 박채소입니다. 새로운 컨텐츠인 채쇼핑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곱슬머리 제품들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거든요. 좀 많은 양의 곱슬머리 제품들을 구매를 하다 보니까 기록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제품에 대한 정보를 알고 가시면 슬기로운 쇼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데리고 왔습니다. 헤어 관련된 그런 제품들을 구매를 할 때 채쇼핑으로 리뷰를 해드릴 계획입니다. 저의 모발 공극률은 저공성입니다. 수분을 쉽게 빨아들이지 못하고 한 번 빨아들인 수분을 쉽게 내보내지 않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건데요. 저공성 모발에 정말 괜찮은 제품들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릴 것 같습니다. 다른 모발 타입에도 충분히 맞을 만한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한 번쯤 사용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구니 한가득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샴푸 먼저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Aunt Jackie's의 Oh So Clean Moisturizing and Softening 샴푸인데요. 이 제품에는 강한 계면활성제가 들어가 있지 않아요. 의외로 정말 깨끗하게 모발을 세정을 해주는 것 같아요. 수분도 지켜주면서 젠틀하게 깨끗하게 씻어주는 적당량만 해줘도 머리에 완전 짱짱하게 이렇게 거품이 나가지고 머리를 감을 때 항상 기분이 좋은 그런 샴푸인 것 같아서 재구매 의사가 있는 제품입니다. 자, 두 번째는 트리트먼트입니다. 시드물의 리얼 실크 헤어 트리트먼트입니다. 이 제품은 실크 추출물이 10%가 함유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반짝거리고 실키한 그런 모발로 만들어주는 제품이다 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좀 실크같이 부드럽게 모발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서 잘했어 싶은 그런 트리트먼트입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용량도 한 400g 정도로 가성비가 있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미자니 하이드라퓨즈라는 그런 트리트먼트입니다. 이 제품 굉장히 짐승 용량이죠. 1리터 트리트먼트입니다. 쿠땡에서 구매를 했어요. 쿠땡 로켓 직구로 구매를 했는데요. 사용 기한이 불분명해서 사실 돌려보내려고 했던 그 제품입니다. 그렇게 막 썩은 듯한 냄새도 안 나고 제품이 분리되는 현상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없어서 눈 딱 감고 써주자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살롱 전용 제품인 것 같아요. 보니까 하이드라퓨즈 말고 단백질만 있는 그런 트리트먼트도 따로 있더라고요. 이 정도 용량으로 두 개를 섞어서 트리트먼트를 해주는 그런 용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분이랑 단백질의 밸런스가 정말 중요합니다. 뭐 일주일에 제가 3번 머리를 감는다고 치면 리얼실크 헤어 트리트먼트를 썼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미자니의 하이드라퓨즈를 써주고 그 다음 이 제품을 써주고 이 제품 써주고 반복을 합니다. 쓸만한 제품인 것 같아서 일반 단백질 트리트먼트가 있다면 이 제품을 섞어서 써도 괜찮을 것 같고요. 두고두고 잘 쓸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카밀로즈의 Curl Love Moisture Milk라는 제품인데요. Rice milk and macadamia oil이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딱 향을 맡아봤을 때 딱 바닐라 향. 그래서 바닐라 향을 혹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정말 선호하실 것 같고요. 제가 서치를 해봤을 때 저공성 모발에 정말 잘 맞는 리브인 컨디셔너다 해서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근데 좀 아쉬운 점은 바로 용기에 있습니다. 짜면은 제품이 바로 나와야 되는데 너무 안 나와서 쥐어짜야 나오는 그런 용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자체가 좀 많이 꾸덕하다 보니까 악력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이거 사는 거 좀 <laughs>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벼운 타입의 리브인 컨디셔너는 나는 싫다, 수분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잡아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카밀로즈의 컬러브 사용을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의 곱슬머리를 사랑할 수 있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Aunt Jackie's의 퀸치라는 그런 리브인 컨디셔너인데요. 나는 수분을 위한 리브인 컨디셔너야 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 제품입니다. Moisture Intensive 리브인 컨디셔너이고요. 여기도 셰어버터랑 올리브 오일이 들어가 있어요. 너무 물 같으니까 처음에는 아, 내 머리에 이게 발리긴 하는 건지 마는 건지 하면서 이렇게 리브인 컨디셔너를 도포를 해줬는데 쓰다 보니까 진국이더라고요, 이 친구가. 한번 짤 때 찍 이렇게 나온다는 그런 건 있지만 용량도 넉넉하고 가격도 제 기억상 저렴했던 것 같습니다. 이 오쏘클린이랑 좀 비슷한 향이 나는데요. 이거는 좀 더 오렌지 향이 덜 나는? 좀 역하다거나 막 그런 향은 아니에요. 그리고 쉽게 날아갈 그런 향이라서 만약 저공성 모발을 가지셨다면 이 제품 추천드리고 좀 물제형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킹키컬리의 Not Today 리브인 컨디셔너입니다. 제 손만 있는 이유는요, 제가 이 제품을 다 썼기 때문입니다. 성분이 좀 심플해요. 되게 담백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정말 좋고 향기도 좋고 제형도 마음에 들고 한데요. 왜 이렇게 비쌀까요? <laughs> 킹키컬리 공홈에서 구매를 하는 게 훨씬 싸다는, 리필도 따로 팔고 있더라고요. 뭐 다공성이던 중공성이던 저공성이던 어떤 타입의 모발을 가져도 괜찮게 잘 쓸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킹키컬리 Not Today 리브인 컨디셔너를 전에 써주면 어떤 컬크림을 쓰더라도 결과가 괜찮았던 그런 제품이라서 정말 채소스 픽! 미스제시스라는 브랜드 혹시 들어보셨나요? 미스제시스 공홈에서 크게 할인을 해가지고 제가 왕창 구매를 해서 지금 컬크림이 미스제시스 것만 4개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컬크림은 필로우 소프트 Curls입니다. 제가 머리가 엄청 짧았을 때도 써보고 좀 감동을 했던 그런 제품이에요. 부드럽게 컬을 탱글탱글하게 잘 만들어주는 제품이라서 이걸로 스타일링을 하면 너 다우니 섬유유연제 썼냐 라는 말을 들을 법하게 좀 강한 다우니 향이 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꾸덕한 크리미는 아니에요. 이 상태로 들고 이렇게 해놓으면 쭉 이렇게 나올 법한 흐물텅한 그런 제형입니다. 근데 이 제품과 제가 이제 소개해드릴 제품과의 차이가 정확히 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요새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그 두 번째 제품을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ulticultural Curls. 곱슬머리는 두피의 그 부분마다 다른 타입의 곱슬머리가 자라나기도 해요. 저 같은 경우도 구렛나루는 좀 더 이제 루즈한 그런 컬로 자라나고요. 전체적으로는 3B에서 한 3C 그 사이 정도의 컬을 가지고 있는데 컬 타입이 다른 분들을 위해서 나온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정말 무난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제품이고요. 홀드력도 적당히 있고요. 끈적임이 없는 그런 컬크림입니다. 가격도 무시할 수 없지 않습니까? 지금은 이 Multicultural Curls에게 채소픽을 붙여주고 싶습니다. 미스제시스의 Honey Curls입니다. 이 Honey Curls를 제가 사용을 해서 스타일링을 한 사진을 꼽쓰리 커뮤니티에 올린 적이 있어요. 제 인스타그램이랑. 좀 젤과 크림의 사이라고 해야 되나? 타이트한 컬을 가지신 분들한테 좀 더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아, 오늘은 내가 좀 더 컬이 안 풀렸으면 좋겠어. 단단하게 잘 뭉쳐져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날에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Jelly Soft Curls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젤 같은 그런 질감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부드러운 컬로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부스스함을 좀 덜어준다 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젤의 홀드력은 가지고 싶지만 끈적이면 버리고 싶으실 때 이 제품을 사용을 하시면 그 고민이 좀 해결이 될 것 같은 퍼시피카의 제품인데요. Pineapple Swirl Curl Defining Cream. 좀 부드럽게 컬을 만들어준다라는 점은 좋았는데 홀드력이 좀 별로 없었다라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써준 다음에는 거의 무조건 젤 아니면 무스를 도포를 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파인애플이라고 써져 있잖아요. 진짜 그 파인애플 향이 나요. 좀 달달하고 되게 좋고요. 홀드력을 어느 정도 좀 컬크림에서도 기대를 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은 살짝 아쉽다. 다공성인 분들은 이 제품이 너무 흡수가 잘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감안을 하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브리의 치아무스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가스가 차있는 그런 무스가 아니라서 좀 거품이 쫀쫀하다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고요. 펌핑하는 폼클렌저 아시죠? 그냥 그 정도의 거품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좀 흐느적한 그런 제품이라 가지고 이렇게 땡땡한 거품을 기대하셨다면 이 제품은 구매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큰 효과는 없지만 그냥 있으니까 바르는, 마지막에 scrunch만 해주는 정도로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So so예요, so so. 닥터트럽 Intensive Care Scalp Tonic이라는 제품입니다. 두피가 건강해야 모발이 건강하게 자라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두피에 집중적으로 칙칙 이렇게 뿌려주고 마사지를 해주는 제품인데요. 장기간 사용을 했을 때 변화가 있는 법한 그런 관리 제품이기 때문에 큰 효과는 아직 보지 못했지만 사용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시드물의 착한 녹차 헤어왁스입니다. 머리를 묶었을 때 좀 잔머리가 튀어나올 때가 있잖아요. 가라앉혀 주려고 구매를 했는데 제가 사용을 잘 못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떡이 지는 거예요. 사용을 했던 부분이 너무 딱딱해져가지고 두 번인가 사용을 하고 손도 대지 <laughs> 않고 있는 새 거에 가까운 왁스입니다. 아마존에서 구매한 wet brush입니다. 제가 원래 사용하던 제품은 검은색의 wet brush였는데요. 그 제품이랑 살짝 다른 점은 빗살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결에 따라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내려간다. 그래서 사실 왜 이렇게 해놨는지는 크게 잘 모르겠어요. 빗다 보면은 이 사이로 제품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사이사이를 이제 씻어줘야 된다라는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근데 저는 제가 원래 갖고 있었던 그 검은색 브러쉬로도 충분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굳이 이거를 사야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고민이 드는데요. 큰 메리트를 못 느꼈던 so so 제품입니다. 채쇼핑 시간이 끝났습니다. 오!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그런 제품들을 드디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충분히 사용을 해보고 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세네 달 정도는 사용을 해보고 나서 이렇게 후기를 드리는 겁니다. 최고의 헤어 제품이다 라는 것을 아직 찾지 못해서요. 곱슬머리 관련 제품들 여러분들께 계속 채쇼핑으로 후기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 통장은 좀 빈곤해지겠지만 여러분들께는 더 슬기로운 쇼핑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으니까 채쇼핑 꼭꼭 챙겨봐 주시고요. 바로바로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하셔서요. 소식 바로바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곱슬머리는 아름답습니다. 안녕!